공을 들이다 공드림, 안녕하십니까? 공드림 대표 신상준입니다. 저희 공드림은 최고의 시공을 자랑하는 LED 간접 조명 시공 전문 기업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쇼룸을 오픈하게 돼서 이번에 저희 쇼룸을 좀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쇼룸 같은 경우는 오산에 이제 오산 IC 근처 오산 롯데마트 바로 옆쪽 근처에 이제 오프라인으로 저희 공드림 이름을 걸고 간판을 걸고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었고요. 기존에는 저희가 이제 뭐 구경하는 집이라든가 아파트 이제 오픈하면 한 세대를 특정해서 그렇게 구경한 집에 이제 쇼룸 같은 걸 운영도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기간도 있어서 뭐 계속 이제 고객님들 오시고 싶으신데도 뭐 못 오시는 경우도 많고, 또 품목 같은 것도 한정이 돼 있었어요. 그냥 뭐 실링팬도 한 가지 색깔, 그리고 뭐 우물천장도 한 가지 우물천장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거를 보여드릴 수 없어서 좀 고민하다가 이번에 저희가 오픈을 하게 되었고요. 일단 뭐 저희 쇼룸에 오시면 뭐 실링팬 종류도 여러 가지 보실 수 있으시고, 색상 또한 직접 실물로 보시고 선택이 가능하시고, 또 우물천장 종류도 뭐 라운드, 직각, 무몰딩 라운드, 무몰딩 직각 여러 가지 뭐 제품들 다 제품들을 직접 보시면서 체험하실 수 있고요. 또한 이제 저희 실장님들 전문 실장님들이 계셔서 뭐 전문적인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, 이렇게 컨설팅도 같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맛있는 커피는 이제 덤으로 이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예약제로 운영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뭐 여러 고객님들이 뭐 겹쳐갖고서 뭐 설명 못 들으시고 그냥 가시는 일 없게 저희가 이제 시간 단위 정해서 고객 한 분 오시면은 그 고객님한테 이제 최선을 다하는 그 시간에는 그렇게 좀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고요. 이렇게 예전에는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쇼룸을 하기 전에는 보통은 이제 전화상으로 고객님들께서 전화 주시고 뭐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계약을 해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사진으로 뭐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, 저렇게 시공이 됩니다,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객님들도 좀 만족도도 좀 많이 좀 떨어지는 다는 생각이 좀 저도 좀 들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직접 다 보실 수 있는 이제 저희 쇼룸을 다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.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좀 많이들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